반갑습니다. 돈되는 경매티비 이십 년 경력 부산대표 경매 컨설턴트 송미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드리는 부산 경매 물건은 동래구 온천동 두비앙 에코힐 삼십 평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교통 인프라, 학군, 미래가치 등 다양한 측면에서 우수한 조건을 갖추고 있어 실거주 및 투자용으로 모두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부산 동래구 안에서도 매우 균형 잡힌 매물로 지금이 오히려 저평가된 시기일 수 있으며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신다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부산 아파트 경매 동래구 온천동 온천중학교 북서측 인근에 소재한 두비앙 에코힐 삼십 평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오천사십일 매각기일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삼 일 부산지방법원 경매일계에서 이 차 경매 진행됩니다. 신축 아파트 대비 가격 경쟁력이 있으며 최근 아파트 매매시장에서도 실거주 가능한 중대형 평형대의 숨은 강자라 볼 수 있습니다. 최초의 감정가 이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 매각 저감률 삼십 퍼센트 적용된 이 차 경매가 일억 구천사백육십만 원 칠십 퍼센트부터 시작됩니다. 동래구 아파트 경매 삼십 평 동일 평형 매도 매물 이 점 칠오억 저층부터 삼 점 이억 고층까지 나와 있으며 경매 최저가 일억 구천사백육십만 원 칠십 퍼센트입니다. 급매가 대비 시세차익 약 팔천만입니다. 최근 매매실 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 점 육칠억 십팔 층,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 점 사칠억 십사 층 거래되었으며 최고 거래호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억 십오 층입니다. 최근 전세실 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억 삼 층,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 점 영구억 십구 층 거래되었으며 매매가 대비 전세가 칠십오 퍼센트부터 팔십 퍼센트입니다. 부산 지하철 일 호선 명륜역과 온천장역이 도보권에 있어 지하철 더블 역세권에 해당하며 버스 노선도 다양하게 갖춰져 있어 대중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자차 이용 시 동래 아이씨, 도시고속도로 진입도 가까워 매우 편리합니다. 단지 앞 온천천 산책로가 있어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고 단지 내부는 조경이 잘 되어 있어 살기 좋은 환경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인근으로 이마트, 홈플러스, 메가마트 등 대형마트는 물론 동네시장, 의료시설, 카페거리까지 갖춰져 있어 생활 인프라 매우 우수합니다. 동래구는 부산에서 손꼽히는 학군지로 중고등학교 진학 선호도 역시 매우 높습니다. 특히 두비앙 에코힐은 명문 학원가와 가까워 학부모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는 아파트입니다. 동래구 아파트 경매 온천동 두비아 에코힐 금산건설주에서 시공하여 이천십구 년 유월 십사 일 사용승인 받은 육 년차 준신축 단지입니다. 최고층 이십육 층 총 네 개 동 이백십구 세대, 주차 세대당 일 점 영일 대 총 이십이 대 보유 중입니다. 본건은 삼십 평 백일 동 십오 층 이 호이며 방 세 개, 욕실 두 개 남향 구조입니다. 부산 아파트 경매 등기부 현황 살펴보면 총 채권액 십사억 구천칠백팔십삼만 육천구백팔십오 원으로 경매 취하 가능성은 낮으며 이천십구 년 팔월 십삼 일 소유권 이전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삼십 일 설정한 부산은행 근저당권 말소기준 등기이며 민사집행법상 말소기준권리 이하의 모든 채권들은 낙찰 후 동시에 모두 소멸됩니다. 법원 현황조사 당시 현장에서 만난 남모씨에 의하면 임대차 계약을 하고 점유 사용한다고 하였습니다. 전입세 대확인서 열람 시 우모씨 세대주로 전입되어 있으며 남모씨와는 배우자 관계입니다. 이십 년 경력 한울경매 부산 대표 경매 컨설턴트 송미선 실장입니다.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
경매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합리적인 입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컨설팅 의뢰 시 권리분석, 현장조사, 입찰 및 낙찰, 대출 상담 어려운 명도저항 등 제반 내용을 확인하여 컨설팅 드리며 경매 진행 전과정부터 이주하시어 입주하실 때까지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사건 번호와 상담시간 문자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아파트 경매는 좋은 물건을 시세보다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기회지만 권리 분석과 점유 현황을 소홀히 하면 싸게 샀다가 비싸게 손해보는 최악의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공짜로 얻는 건 없습니다. 철저한 분석과 전문가의 조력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거쳐 안전하게 접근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착한 가격대 형성되어 가성비 단지로 실거주 또는 갭 투자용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내가 망설이는 동안 누군가는 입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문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